서초고 10번 문제. 그림은 흑연의 한 층에 해당하는 신소재 물질. 자, 그림에 흑연 보이죠? 여기서 한 층만 딱 떼는 거야. 이렇게 딱 떼는 겁니다. 흑연의 한 층 딱 뗀 거. 자, 요거 뭐라 그랬더라? 어떤 신소재 이름이? 그래핀이죠? 그래핀. 자, 그래핀에 관한 설명은요, 쌤 지금 유튜브 채널에 됐죠? 거기에 수행평가라는 데 있어. 수행평가. 수행평가라는 목록이 있거든. 수행평가 목록에 쌤이 그래핀 설명 하나 올려놨어요. 한번 참고하시고 알았지? 됐죠? 바로 풀게요. 자, 기역번에 얇고 투명하며, 자, 맞아요. 단위가 한 나노미터 단위지, 그지? 되게 얇죠. 10의 마이너스 9승. 뭐 상상이 안 가지, 그죠? 하여튼 엄청 얇은 거고, 심지어는 빛도 통과합니다. 빛. 됐죠? 하지만 강도는 되게 강하죠. 강철보다 한 200배 강하다, 뭐 이렇게 나와. 됐죠? 틀린 말이네. 니은번 규소로 만든 반도체보다 전자의 이동 속도가 빠르다. 그렇겠지. 그러니까 전기 전도성도 구리보다 한 100배 빠르다. 이렇게 나오죠. 100배. 됐죠? 맞는 말. 디귿번 면적이 늘어나거나 휘어져도, 자, 휘어져도 휘어지는 디스플레이. 들어봤죠? OLED TV에서 투명 전극 같은 데 사용할 수 있다. 이렇게 나와. 됐죠? 맞는 말이죠? 됐죠? 자, 따라서 서초고 10번 문제의 답은요, 니은 디귿이 맞습니다.